연애를 하다 보면 참 기괴한 모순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연인에게 모든 것을 맞춰주고 오매불망 연락이 오면 일 초 만에 답장하며 간과 쓸개를 다 내어줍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하죠. 상대는 금세 질려하며 그를 잡은 물고기 취급합니다. 반면 딱히 잘해주지도 않고 자기 할 일만 묵묵히 하는데도 연인이 미친 듯이 안달을 내며 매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단순히 외모가 더 뛰어나서? 아니면 나쁜 남자, 나쁜 여자라서? 이 불공평한 현상 뒤에는 인간의 뇌를 지배하는 아주 잔인한 심리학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헌신하고 상처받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먼저 해보죠. 이들은 백 퍼센트 투명하게 나를 다 보여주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심리학의 관점에서 보면 이 과도한 헌신은 사랑이 아니라 유기불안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버림받을까봐 두려운 나머지 내 삶의 주도권을 상대방에게 전부 넘겨버린 상태죠. 이들에게 연애는 완벽하게 정복당하는 과정입니다. 내 스케줄, 내 감정, 내 세상의 중심이 온통 상대방으로 채워집니다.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뇌는 그렇게 로맨틱하게 설계되어 있지 않거든요. 인간의 뇌는 지독한 퍼즐 중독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이가르닉 효과, Zeigarnik effect라고 부릅니다. 뇌는 아직 풀리지 않은 미완성의 과제 앞에서는 엄청난 도파민을 뿜어내며 미친 듯이 집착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상황이 완료되는 그 순간 거짓말처럼 흥미를 잃고 그 정보를 뇌의 휴지통에 던져버립니다. 당신이 연인에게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은 이유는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너무 빨리 백 퍼센트 예측 가능한 다 맞춰진 퍼즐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뇌의 입장에선 이미 결론이 난 드라마를 다시 볼 이유가 없는 거죠. 하지만 이 지독한 뇌의 버그를 완벽하게 해킹해버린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얄팍하게 연락을 일부러 씹거나 다른 이성을 만나며 질투를 유발하는 유치한 밀당 따위는 하지 않습니다. 이들의 진짜 무기는 바로 정서적 독립입니다. 이들은 연애를 해도 자기 삶의 이십 퍼센트는 절대 내어주지 않습니다. 낮에는 완벽하게 일을 해내고 밤에는 자신만의 철학을 고민하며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다가와도 온전히 통제할 수 없는 자신만의 견고한 세계가 있는 겁니다. 이들은 매일매일 스스로 진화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뇌는 이 사람을 영원히 미완성의 퍼즐로 인식합니다. 어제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보면 또 새롭거든요. 결국 상대방은 이 퍼즐을 맞추기 위해 평생 안달을 내며 자신의 에너지를 쏟아붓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타인을 나에게 미치게 만드는 가장 완벽한 조종술은 아이러니하게도 타인을 통제하려는 집착을 버리고 나 자신의 삶에 미쳐버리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 백 퍼센트 다 읽혀버려 쓰레기통에 버려진 어제의 신문입니까? 아니면 매일 다음 화가 기다려지는 결말을 알 수 없는 흥미진진한 소설입니까?